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요즘은 뭐 뉴질랜드는 뭐 베트남은 뭐 이게 말이 헷갈려. 아유, 베트남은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. 참. 근데 제가 오늘 얘기를 단 거는 뭐 제목에서도 들어오셨겠지만 참 이런 일은 20년 만에 최악이네. 예. 문의는 많이 있어요. 정말. 근데 이런 식으로 문의 많이 있는데 지금 관건은 내년 이제 문을 여냐 안 여냐거든요. 근데 지금 뉴질랜드 정부나 모든 학교 측이나 다 내년 1월에 오픈하는 거를 지금 다 그렇게 계획을 짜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. 왜냐면 진짜 그때 안 열면 유학 관련된 사업이 엄청나게 큽니다. 지금 뉴질랜드가 뭐 낙농이니 뭐 수출하지만 그것도 좀 줄고 있고, 근데 낙농 수출 이런 거는 일부야, 일부. 뭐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관련된 사람들인데 요즘은 낙농이 그렇게 사람 많이 안 써요. 왜냐면 다 자동이고, 뉴질랜드 와보신 분들 알겠지만 스프링클러도 요즘 다 자동이어서 사람이 예전보다 많이 쓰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방목 위주 해가지고, 그러니까 그건 실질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 손에 뭐 그렇게 큰 건 없고, 근데 유학 사업 같은 경우는 학생 오죠, 학교 벌어먹고 살지, 그거 홈스테이 있지, 막 진짜 엄청납니다. 근데 참 제가 20년 만에 사업하면서 정말 이런 경우는 완전 처음이야. 예. 제가 그래도 뉴질랜드에서 유학 쪽으로 좀 잘 나가나? 누가 그러더라고. 그 뉴질랜드 찍으면 뭐 제가 좀 일찍 나온다고. 아, 내 자랑 가서 얘기 안 하려고. 그래서 그럼 뭐해? 구독자도 별로 없는데. 아무튼 뭐 열심히 봐주신 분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, 근데 뉴질랜드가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잖아요. 솔직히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튜브로 해서 돈을 벌겠다. 저는 뉴질랜드에서는 뉴질랜드 컨텐츠로는 쉽지 않다고 봐요. 예. 이거를 뭐 좀 이용해서 이제 홍보 수단으로 이용해서 이거를 제가 뭐 이게 나름대로 마켓을 만들면 몰라도 유튜버로 이용해서 돈을 벌겠다? 예, 그건 좀 별로 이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. 예. 하여튼 요즘 좀 이런 상태로 가게 되면은 내년도에 문을 안 열게 되면 정말 심각한 상황이 펼쳐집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저는 그렇게 봐요. 전 세상이 정말 대공황 이후에 굉장히 어려운 대공황으로 치닫지 않을까. 그걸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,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원래 이제 뉴질랜드를 왔을 때 2000년도에 이제 그 답사를 왔었어요. 2001월 달에 왔는데 막 둘러봤어. 오클랜드 갔더니 오클랜드는 너무 한인 업체들이 많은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여기는 오면은 뭘 시작해도 야, 이건 내가 후발밖에 안 되겠다. 그리고 크라이스트처치 딱 왔는데 성당을 딱 봤는데 성당의 거쪽에 보면 캐시미어 언덕이 있어요. 캐시미어 언덕이 보면 여기는 부자들이 이제 높은 데 살아. 왜냐면 view를 중시하기 때문에. 근데 그게 맞는 거야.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 버스도 잘 없으니까 차 타고 왔다 갔다 해야지. 그러니까 좀 돈이 없는 분들은 밑에 살면 편하잖아. 그래가지고 샀는데 그걸 딱 산을 보는데 한인 업체가 없더라고. 크라이스트처치에 2000년도 1월 달에. 야, 뭐 이런 데가 다 있냐. 이건 정말 나를 위한 도시다. 그래가지고 딱 보는데 그 캐시미 언덕이 바로 보여요. 성당에서 딱 보는데 깃발이 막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깃발은 뭐냐면 옛날에 그 영화 그 Find a Way라는 영화 있었어요. 그 브래드 피트가 서부 개척 시대 때 서부 개척을 하려고 하는데 막 그때 막 사람들 모아두고 하늘에 총을 빵 쏴. 그럼 막 뛰어가지고 깃발을 잡으면 그 땅이 내 땅인 거야. 그 영화를 제가 너무 잘 재밌게 봐서 그 영화 생각이 나면서 깃발이 막 보이더라고, 크라이스트처치에. 야, 여기다. 해가지고 딱 왔지. 저 이민 온 거 알았네. 큰일 날 뻔했던 거야. 왜냐, IMF 때 다 망해가지고 한인업체들이 다 망했는데 난 그때 와서 보고 이게 나의 깃발이라고 본 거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큰일 날 뻔했던 거지. 근데 뭐 아직까지 살아있잖아요. 큰일 안 나고. 예. 이것도 얘기가 왜 또 삼천포로 갔냐 이거. 그러니까 나 무슨 얘기 해야 되지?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이제 요즘 제가 하여튼 와서 2008년도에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솔직히 살아남고, 그때 때는 솔직히 한국은 큰 뭐 영향이 없었기 때문에 살아났어요. 살았는데 잘 모르고 살았다 이거지. 그런데 좀 일은 없어서 그 당시 제가 막 다른 라이센스를 막 따고 그랬었어요. 학교 다니고. 근데 이게 작살이 난 게 2011년도에 크라이스트처치 지진 나면서, 근데 그때도 크라이스트처치만 작살났지 오클랜드 이쪽은 또 잘 됐어요. 또 다. 그래서 한 2년 쉬다가 여행업을 이제 여행업이 괜찮더라고요. 또 바로 갈아타거든. 바로 눈치 보고 바로 돈 된다면서 바로 갈아타가지고 여행업을 했는데 괜찮았어요. 여행이 바로 뜨면서 괜찮아가지고 유학은 문의가 줄었지. 이제 지진 때문에 막. 근데 솔직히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유학원이나 큰 업체들이 오클랜드에 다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? 크라이스트처치를 죽여야 되는 거야. 이거 어쩔 수 없는 게는 난 그거를 뭐라 하지 않아요. 자기가 살려면 죽여야 되는 거야. 그러면서 새로 뜬 지역이 바로 그 타우랑가라는 지역이 뜨면서 크라이스트처치로 오던 유학들이 타우랑가에서 다 흡수하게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거기 있던 나도 몰라, 뭐 신문사 하는 사람 있다는 데면서 광고빨 세워가지고 막 한 거지. 그러면서 저도 이제 2000 뭐 한 3년, 4년, 2013년, 14년 지나면서 문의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또 된 거야. 됐는데 내가 그러면서 블로그를 하려고 봤더니 이미 늦어버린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블로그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2001년도에 웹사이트 만든 게 잘 됐어요. 그러면서 웹사이트 뭐 해놓으니까 너무 잘 되니까 딴 생각 안 했던 거지. 블로그 했을 때 블로그 안 해도 된다 생각했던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비즈니스한 게 그런 것 같아요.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항상 연구하고, 그러니까 가장 위험할 때가 뭐냐? 가장 잘 될 때야. 그때 바로 쓰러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가장 잘 될 때 다음 타를 준비해야 되는데 저도 그걸 못했던 거예요. 그래서 2017년도인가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아유 뭐 안 되지 뭐 안 되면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이걸 겪어나갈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그때 유튜브가 내 눈에 들어왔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작년 1월 달 유튜브를 했는데 유학을 안 하고 여행 컨텐츠를 올렸어요. 안 되더라고.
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떤 사람이랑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그 유학원 분인데 블로거였는데 이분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야. 그래서 제가 같이 인터뷰 나가면서 인터뷰하는 순간 제가 느낌이 오는 게 뭐냐. 아니, 나 진짜 남섬의 유학 선수인데 내가 왜 여행 컨텐츠를 올리고 있을까? 그러면서 제가 작년 6월부터 시작을 한 거죠. 근데 정말 문의 많이 왔고 1월 달에도 저는 괜찮았었어요. 12월, 1월 달에 정말 괜찮았었어요. 근데 문의 많이 하고 유튜브 좀 이제 했잖아. 구독자가 뭐 뉴질랜드 찍으면 먼저 나와서 이제 야, 이거 저거 좀 훅발 쏘는구나 했는데 이것도 웬 또 코로나가 나타난 거야 이거. 이씨, 코로나 이런 개 이런 그지같이 아주 코로나 나타나서 지금 문의는 진짜 많이 와요. 문의는 많이 오고 상담도 많이 하고 하는데, 그리고 제가 뜨면은 많이 나온대요. 나오니까 문의는 많은데 1월 달에 안 열면 정말 이거 끝장나는 거예요. 망하는 거지 뭐. 그냥 끝이야, 끝. <laughs> 나도 끝이 아니라 아마 되게 힘들어진 사람 많아질 거예요, 진짜로. 예. 하여튼 제가 뭐 제목은 낚으려고 했지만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연락이 와요. 제가 오늘 만든 컨텐츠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아, 이거 언제 들어갈 수 있냐, 어떻게 돼가냐. 솔직히 저도 뉴질랜드에서는 움직이는 거는 지금 1월 달로 모든 게 다 움직이고 있어요. 모든 게 다 1월 달로 맞춰서 움직이고 있고, 애들도 지금 1월 달에 안 받으면 이거 정말 어학원들은 다 맛이 간다고 보면 돼요. 어학원들 맛이 가고 유학원들도 맛이 가고, 뭐 왜냐면 저는 혼자라서 버틸 수 있지만 큰 유학원들은 못 버팁니다. 왜냐면 직원들이 몇 명인데 한국 사무실 벌어먹어야지, 뉴질랜드 사무실 벌어먹어야지. 힘들지. 나는 뭐야, 혼자 하잖아. 장점은 있지, 안 망해. 이러면서 또 한번 내 홍보도 좀 하면서, 또 나는 또 무한정 해주잖아, 아낌없이. <laughs> 아니, 또 내 공부 너무 많이 한다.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런 게 다 의미가 없어져요. 예, 내년 1월 달에 문 못 열리게 되면은 뭐 저야 7월로 가겠지만 일반 큰 업체들은 버티지 못합니다. 예, 이게 쉽지 않아요. 예. 하여튼 제가 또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삼천포로 갔다가 결론은 그런 거예요. 이제 쉽지 않다. 이렇게 코로나 장기화되면은 내년 1월, 그 뉴질랜드는 내년 1월을 계기로 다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또 컨텐츠 얘기를 하려는 거였고, 아무튼 어떻게 오늘 영상 도움이 많이 됐나요? 예, 앞으로 구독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뉴질랜드 민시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